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배신당하여서 로마 병사들에게 잡히시기 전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후의 내용입니다. 예수님 자신을 따르던 제자 중 하나가 자신을 팔아 넘길 것임을 알려주시며 괴로워하시는 장면이 묘사된 부분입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로 아마 이 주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는 주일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팔아 넘길 것을 아시고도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이며 은혜인지 함께 우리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본 기억이 납니다. 오늘 수요기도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이 정말로 끝까지 사랑하신 사랑이라는 사실이 다시금 묵상하는 가운데 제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 한 사람 닦아주셨습니다. 모든 제자들의 발을 똑같이 씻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의 발도 씻겨주셨고 예수님 자신을 은 삼십에 팔아넘길 가룟 유다의 발도 닦아주셨습니다. 삼 년 동안 죽으나 사나 따라다니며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멋들어지게 고백했으나 죽음의 위협 앞에 곧 예수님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할 베드로의 발도 닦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 어느 하나 차별하지 않고 손수 닦아주셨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시면서도 사랑하기를 포기할 수 없었던 예수님의 이 사랑, 이 예수님의 크신 사랑, 위대한 사랑, 형용할 수 없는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오늘 이 수요 연합기도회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차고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그려지고 있는 우리 주님의 은혜는 품어주시는 은혜였습니다. 은혜의 모습이었습니다. 앞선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더러운 제자들의 발을 직접 손으로 닦아주셨고 그들의 추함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품어주셨죠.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음식을 나누시며 따뜻한 분위기로 제자들을 품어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서로 따뜻한 분위기를 가졌을 것이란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표현되어 있는 장면들을 우리가 상상만 해보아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사이가 얼마나 가까웠는지 마치 절친한 친구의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눕는 듯한 모습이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묘사가 되어져 있죠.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그 시간이 따뜻했을 것이며 얼마나 제자들에게 큰 위안이 됐을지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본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문득 앞선 구절 이십이 절에 나오는 의심하더라 라는 단어를 보며 궁금했습니다. 이렇게 애틋하기까지 한 예수님과 제자들의 사이에, 그 사이에서 왜 이런 말이 사용되었을까? 이 의심하더라 라는 구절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 아포레오라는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아포레오라는 이 단어의 뜻은 정신적으로 어리둥절하여지다, 어찌할 바를 모르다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런 의미를 다시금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먹을 것을 나누, 나누어 주시며 너무나 따뜻한 저녁 식사 시간을 보내고 계셨는데 뜬금없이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처럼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따뜻하고 평온한 분위기와는 전혀 상반되는 찬물을 끼얹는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어, 요즘 말은 아니지만 조금 지난 말이지만 이런 상황을 두고 얼마 전까지 젊은 사람들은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갑분싸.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다의 의미로 갑분싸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제자들이 이 아포레오, 어리둥절하고 이게 무슨 말일까 하고 의심하기에 이르렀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갑분싸한 말씀을 하긴 하셨지만 여전히 제자들과는 따뜻한 시간을 이어가셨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묘사되어져 있는 그 모습처럼 말이죠. 품어주시는 은혜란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 누워있는 제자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으나 잠시 후 이 제자 역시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그 밤에, 그 밤에 모든 제자가 도망했듯 자신을 버리고 도망갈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슴, 가슴에 안겨있는, 기대어 있는 그 제자를 바라보며 너 역시도 나를 버리고 도망가겠구나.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끝까지 그들을 품어주셨죠.
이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잡혀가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예수님의 태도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고 품으시겠다는 그 예수님의 태도 말입니다. 마음이 괴로울지언정 오히려 떡을 나누시고 마실 음료에 그 떡을 적셔서 제자들을 먹이시고 품어주셨습니다. 그 떡을 나누실 때 예수님의 심정, 그 심정은 어떠하셨을까? 모두가 버리고 떠날 줄 아시면서도 끝까지 예수님 자신보다도 제자들을 먼저 생각하시고 챙기셨던 그 예수님의 심정. 저는 이 본문 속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저의 모습을 떠올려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역자로서, 전도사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이 하셨듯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가겠노라 고백하면서 나름대로 품고 섬기려 하지만 과연 예수님처럼 끝까지 품고 섬겼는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사랑 자체이시며 완전하신 하나님과 더럽고 흠 많은 우리 사람과는 비할 바가 못 됩니다. 비교해서도 안 되고 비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품으셨던 그 은혜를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 앞에 내가 그 은혜를 입지 않았다라고 감히 부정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기 원하는데 받기를, 받기는 받았는데 그 은혜대로 내 삶의 모습을 변화시키며 살아가야 하는데 과연 그 은혜대로 나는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행여나 내 그릇이 작아서 내 마음이 좁아서 그 은혜를 까먹고 있지는 않을까? 이 은혜를 어떻게 지킬 것이며 잃어버리지 않을 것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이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이나마 닮아가는, 조금이나마 보답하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는 내내 이 생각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생각과 고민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같은 고민일 것입니다. 제자라면 당연히 해야 할 고민일 것입니다. 어쩌면 평생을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 해야 할 고민이며 삶의 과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겠습니다만 누군가에게 이런 질문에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 각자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말씀을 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누가 듣던지 안 듣던지 전도해야 됩니다. 숨쉬듯 매일 소리치며 목이 터져라 기도해야 됩니다. 등등등.
무언가 최선을 다해서 행동해야 한다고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당신의 은혜로 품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행동을 취해야 하는 것보다도 먼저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것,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먼저 품어주시는 그 은혜 속에 따뜻함과 평안한 저녁 시간을 가지게 되었듯 이 기도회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도 먼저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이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이십이 절에 의심하더라 라는 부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의심하더라에 사용된 단어, 아까 말씀드렸던 아포레오, 아포레오의 뜻은 어리둥절하다, 어찌할 바를 모른다의 뜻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분명 눈앞에, 눈앞에 예수님과 함께 따뜻하고 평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제자들, 열심히 예수님의 길을 따르고 예수님의 사역에 혼신의 힘을 다해 동참했던 제자들에게 왜 이런 어리둥절함과 어찌할 바를 모르는 마음이 찾아들게 되었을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히브리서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으셨습니까? 말씀에 의하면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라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이란 무엇일까요? 죄와 사망에 대한 영원한 승리의 기쁨, 끊어질 수 없는 즐거움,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게 빛나는 그 즐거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바라보셨던 그 즐거움이란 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이 즐거움을 알고 계셨고 눈앞에 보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 아무리 십자가의 고통일지라도 예수님 자신의 수염을 뜯기고 채찍질 당하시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유대의 왕이라며 조롱을 당할지언정 예수님 자신의 희생으로 보게 될 그 즐거움, 구원의 즐거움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즐거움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모든 말도 안 되는 고난들을 참고 개의치 않아 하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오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처럼 제가 표준 새번역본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니 그들이 나를 모욕하여도 마음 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각오하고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겠다는 것을 내가 아는 까닭은 나를 의롭다 하신 분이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나와 다투겠는가? 함께 법정에 나서보자. 나를 고소할 자가 누구냐? 나를 고발할 자가 있으면 하게 하여라. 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것이니 그 누가 나에게 죄가 있다 하겠느냐? 그들이 모두 옷처럼 헤어지고 좀에게 먹힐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의 즐거움을 보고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 감당하고 계신 그 마음의 부담감들, 앞으로 맞이하게 될 상상조차 어려운 육체적 고통과 모두에게 버림받을 것이라는 그런 심적 외로움, 이 모든 것 앞에서 오히려 이렇게 당당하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영적인 눈, 그 즐거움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보니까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런 영적인 시선을 제자들은 아직 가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바라보시고 계신 그런 즐거움, 큰 기쁨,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제자들은 아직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제자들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예수 선생님과의 즐거운 찰나의 시간, 혹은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통한 유대민족의 구원과 민족주의적인 시선으로 예수님과의 이 따뜻한 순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저마다의 소원과 저마다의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과의 저녁 식사 시간을 가졌던 것이고, 그런 육적인 시선, 육적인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고 받으시게 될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하시자 아포레오, 어리둥절한 마음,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 그런 마음이 제자들 마음 가운데 찾아들었던 것이죠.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이 아포레오의 마음을 따라갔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처럼 사탄이 그의 마음에 들어가게 되었죠.
사랑하는 영도교회 성도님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영적인 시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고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이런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 듣고 알아가고 노래하고 바라보는 것이 아포레오 하는 마음, 어리둥절하고 의심하는 마음이 아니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가지셨던 신앙의 당당함이, 그 믿음의 당당함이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가리려 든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는 인내함으로 경주에 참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경주란 무엇입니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죽을 힘을 다해 뛰어가는 것이 경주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경주, 큰 기쁨의 경주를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각자가 가지고 있던 나름대로의 경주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떡을 주시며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우왕좌왕 자기들 마음대로 멋대로 생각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 구원의 즐거움을 바라보기는커녕 지금까지 자신들이 예수님과 함께 해왔던 사역들의 본질조차도 똑바로 바라보고 있지 못했습니다. 아포레오 하는 마음에, 우왕좌왕하는 마음에 그들의 영적인 시선이 모두 어두워졌고 경주는커녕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갈팡질팡하는 헤매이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죽을 힘을 다해 달리는 경주는 어떤 경주입니까? 우리가 달리고 있는 이 경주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닮아가시는 경주입니까? 아니면 제자들처럼 각자, 각자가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삶의 가치 판단에 근거한 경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보시고 걸어가신 그 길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도 제자들처럼 혼란스럽고 어리둥절한 마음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의심하더라. 아포레오. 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치 음료수 자판기처럼 내가 원하고 내 취향에 맞고 내 판단과 가치 기준에 맞는 그런 자판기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이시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시고 이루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가신 이 성화의 길을 경주해야 할 줄 믿습니다. 경주라는 것은 말 그대로 치열한 다름박질입니다. 설령 내가 달리고 있는 이 현실의 경주 자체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로 인하여 내 숨이 턱턱 막히는 경주가 된다 할지라도 말씀에 의지하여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기쁨의 경주를 달려가는 사랑하는 영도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아포레오, 어리둥절함과 의심의 마음에 벗어나 그런 마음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확히 보여주시고 먼저 걸어가신 그 영광의 길을 향해 달려나가기 시작할 때, 우리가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처럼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가룟 유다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니 곧 주시리라. 우리의 경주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경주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그 영광들이 결국 다시금 우리를 품어주시는 은혜로, 다시금 우리의 본향 천국을 바라보게 하는 빛으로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영적인 경주를 하며 때로는 어리둥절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힘들어하셨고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눈앞에 있는 아픔과 고통에 집중하지 않으시고 그 너머에 있는 큰 기쁨과 즐거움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셨듯이 우리도 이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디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고난의 끝에 찬란하게 빛날 부활의 영광을 기대하시며 남은 한 주간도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신 이 고난의 길을 묵묵히 감사함으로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